어, 오늘 일단 제일 먼저 보험료 챔피언상 받았고 원수사 그 미래에셋생명 챔피언 받았습니다. 일단 저희 골든트리 본부의 시스템이 제이어스 사업단 총괄만큼 잘 잡혀 있어서 저희 골든트리 본부 그 시스템을 잘 이용했더니 이렇게 실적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. 원래 저는 그 회사를 다녔었고요. 회사에서 어, 내가 일하는 만큼 돈을 벌고 싶어서 이 업을 처음부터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. 저희는 경영 컨설팅이다 보니까 기업의 니즈를 해결해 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 고객에 맞춰서 경영 컨설팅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보험 영업하면서 유지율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유지율은 고객이 저에 대한 만족도도 높고 계속 유지해 줄 수 있다는 거는 고객이랑 지속적인 컨택도 되는 거고 만족도도 올린다고 생각해서 저는 유지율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저는 <laughs> 어, 이 일을 한 지 일, 이 년 동안이 제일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실적도 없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몰랐었고 뭐를 어떻게 처음부터 시작해야 되는지도 몰라서 그러고 있었던 찰나에 저희 골든트리 본부장님을 만나서 이 자리까지 올 수 있게 됐습니다. 아, 저희 골든트리 본부는 법인 영업 위주로 하는 본부입니다. 다들 십 년 차 이상의 이 본부장님들이랑 지점장님들이 포진해 있어서 오시면 법인 영업의 교육부터 실제 업무, 업무 프로세스 이런 것들이 다 교육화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 시스템에 맞춰서 저도 따라가서 이 실적을 낼 수 있었습니다. 저는 저희 이 저를 믿고 오신 분들을 책임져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리더는 항상 직원들을 책임져 줄 수 있고 올바른 길로 안내해 줄 수 있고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오늘 제가 개인 시상을 받았는데 내년에는 제가 아닌 저희 지점원들 시상대에 올리는 게 제 개인적인 목표입니다. 이 금융업 자체가 많이 힘들지만 그만큼 열심히 노력한 만큼 대가도 확실하게 따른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다들 오셔서 힘들지만 열심히 일하셔서 노력한 만큼 돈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